하나님과의 관계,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관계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 관계는 크게 네 가지 차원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인 영적인 차원이 있고, 또 나 자신과의 관계인 심리적인 차원이 있고, 또 이웃과의 관계인 사회적 차원, 또 자연과의 관계인 환경적 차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모든 관계들은 아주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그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만 잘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차원의 관계들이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가장 근본적 관계가 뭐냐 할 때에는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즉 영적인 차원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의 불순종 또는 이제 반역이라는 이 죄로 인해서 깨어지게 되면서 우리의 모든 다른 차원의 관계에 문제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 관계를 나무에 비유를 하자면 하나님과의 이 관계는 일종의 뿌리에 해당합니다. 뿌리에 이상이 생기면 좋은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사랑하며 또 사랑받기 위해서 창조된 존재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반드시 무언가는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이 뿌리가 잘못될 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될 때 우리의 사랑이 온전치가 못하다는 것입니다. 이 뿌리, 가장 근본적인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나를 사랑하면서도 나를 건강하게 사랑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기적인 사랑을 하게 되고 배타적인 사랑을 하게 되고 아름다운 좋은 열매가 맺히는 사랑을 하지 못합니다. 이 뿌리가 잘못되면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온전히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뿌리가 잘못되면 자녀를 사랑할 때도 내 마음대로 사랑해서 실컷 사랑을 했는데 자녀가 좀 잘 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부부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뿌리가 잘못되면 자연과 세상을 사랑할 때도 온전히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회복되어 있는지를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회복되어 있는가를 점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 중 하나가 바로 우리의 기도 생활을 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이 기도에 관한 내용입니다. 세 부분으로 오늘 이 기도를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의 근거입니다. 두 번째, 기도의 내용과 태도. 세 번째, 기도의 결과입니다. 먼저 기도의 근거입니다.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 하나님을 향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릴 수 있을까요? 오직 하나님의 자녀만이 하나님을 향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자기들이 믿는 신을 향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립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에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저희 아이들이 무엇을 원할 때 저한테 그걸 당당하게 구하고 찾고 두드릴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제 아들들이기 때문입니다. 제 아들들이 아무리 귀엽다 해도 옆집 아저씨를 찾아가서 함부로 뭘 달라고 구할 수는 없습니다. 요하킴 예레미야스라는 신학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자기 조교들의 도움을 받아서 유대인들이 기도했던 그 방대한 자료들을 다 조사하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 결과 이 유대인들은 기도할 때에 결코 하나님을 아바, 즉 아빠라고 부르지 않았다는 결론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신약을 복음서를 보면 우리 예수님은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6절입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은 또 제자들을 향해서도 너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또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서 아들의 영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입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또 로마서 8장 15절에 보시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결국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당당하게 구하고 찾고 두드릴 수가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 먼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라는 깊은 확신이 필요합니다.
5살짜리 아이가 엄마와 함께 장에 갔습니다. 처음엔 엄마 손을 잡고 잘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이것저것 물건을 사다 보니 엄마가 돈 계산도 하시다 보니까 아들 손을 잡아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엄마는 아이에게 시장에서는 길을 잃어버릴 위험이 있으니까 절대로 한눈 팔지 말고 엄마 치마를 꼭 잡아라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아이가 엄마 말을 깜빡 잊어버리고 이것저것 한눈을 팔다가 그만 다른 사람의 옷을 엄마 옷인 줄 알고 꽉 잡았습니다. 결국 아이는 엄마를 잃어버렸고 결국 아이들에게 앵벌이를 시키는 못된 불량배 밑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불량배가 그 아이가 도망치지 못하도록 이런 거짓말을 했습니다. 너희 엄마는 너를 버린 나쁜 사람이야. 다른 사람들도 너를 다 싫어하고 미워해. 너는 엄마와 사람들에게 버림받은 쓸모없는 존재야. 너를 도와줄 사람은 이 세상에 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넌 내 말을 잘 들어야 돼. 아이는 너무 어렸기 때문에 불량배의 말을 믿었고 자기를 버린 엄마를 미워하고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을 증오했습니다. 그리고 아무 가치도 없는 자기 자신도 싫어하면서 자라났습니다. 이런 쓸모없는 자기를 받아준 불량배가 시키는 대로 때로는 구걸도 하고 때로는 소매치기도 하면서 그렇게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10여 년이 흐르고 10대가 되었을 때 아이가 소매치기를 하다가 경찰에게 잡혀서 소년원으로 가게 됩니다. 십수년을 아이를 찾아 헤매던 아이의 어머니가, 부모님이 이제 그 아이의 소식을 듣고 아이가 잡혔다는 소년원으로 아이를 찾아가게 됩니다. 아이는 이미 부모님과 세상에 대한 분노로 가득 찬 10대 소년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이는 부모님이 자신이 싫어서 자기를 버린 것이 아니었고 사람들도 아이는 부모님이 자기를 미워해서 자기를 버렸고 사람들도 자기를 싫어하고 있다고 이제 철석같이 믿고 있었습니다. 아이 부모님이 아이에게 절대로 그렇지 않다. 너를 잃어버린 후로 단 하루도 편하게 지낸 적이 없었으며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지금껏 너를 찾아다녔다라고 말을 해주었습니다. 아이는 결국 이제 부모님의 말을 믿게 되었고 부모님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자신을 학대하던 불량배 밑에 있다가 자신을 사랑해주는 부모님의 집으로 돌아간 이 아이의 상태가 죄의 노예로 살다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간 우리의 상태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렇게 아주 급진적인 변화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아이가 집으로 돌아왔다고 바로 모든 것이 변하고 모든 것이 행복해졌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이가 정말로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이 불량배와 함께 지내던 아이의 생각과 그 행동에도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이 불량배는 항상 어떤 아이에게 결과를 요구했습니다.
아이들끼리 항상 경쟁을 시키면서 많이 구걸해오고 많이 지갑을 훔쳐온 아이에게는 칭찬을 하면서 먹을 것을 많이 주었습니다. 하지만 많이 구걸하지 못하고 많은 지갑을 가져오지 못한 아이들에게는 욕을 하면서 야단을 치고 심지어는 매를 때리면서 먹을 것을 주지 않고 굶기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부모님 품으로 돌아가서도 그 오래된 습관을 당장 버리질 못합니다. 아이는 자신이 뭔가 부모님을 기쁘시게 할 행동을 해야만 부모님의 사랑을 얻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는 부모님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부모님의 구두를 닦고 집을 청소하고 또 부모님이 일어나시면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부모님? 이렇게 이제 큰 소리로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아프면서도 아프다고 말조차 하질 못했습니다. 부모님은 이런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잃어버렸던 아이를 다시 찾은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계속해서 노심초사하면서 부모님의 사랑을 받아내려고 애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무엇입니까? 아직 이 아이가 부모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온전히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이 아이와 비슷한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잘 모르면 자꾸 무언가를 잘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복을 받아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도를 더 많이 하고 성경을 더 많이 읽고 헌금을 더 많이 드리고 봉사를 더 많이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그 복을 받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성경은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너무 기뻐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스바냐 3장 17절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할 때 무엇보다 먼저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그 사랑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아버지 안에서 가장 행복해할 때 하나님도 우리를 보면서 너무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 사랑을 깨달은 자녀만이 아버지를 향해서 뻔뻔스럽게 담대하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의 내용과 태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깨달은 사람은 이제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요? 7절, 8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언뜻 보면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막 간구하라 라는 말씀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을 이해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아무리 열심히 구하고 찾고 두드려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지인 중에는 하나님께 정말 열심히 몇 년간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셨다고 하나님이 어디 있어? 그러고 하나님을 떠난 그런 분이 있습니다. 이분의 문제는 하나님 아버지를 오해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을 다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아버지는 절대로 아이들이 원하는 것을 다 들어줄 수가 없습니다. 요즘 막내가 지금 계속 울어대고 있는데 말을 시작하면서 너무 귀엽습니다. 이제 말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녀석이 막 위험한 짓을 너무 좋아합니다. 너무 위험한 걸 막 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제가 그것을 다 들어줄 수 없습니다. 아이가 원한다고 아이가 원하는 것을 다 들어주는 아빠는 결코 좋은 아빠라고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 중에서도 우리가 볼 때는 좋지만 아버지 보시기에는 해로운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위에 보면 돈을 좀 많이 벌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 하나님은 이런 분들의 기도에 잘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돈을 간절히 욕망하는 사람에게 돈을 쥐어주면 그 돈이 그 사람에게 독이 되고 우상이 되어서 그 사람의 신앙과 삶을 파괴할 수 있다는 것을 아버지께서 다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많은 것들을 당장 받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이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실 능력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보기에 당장 어떤 일을 해결해 주시면 도리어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신앙에 큰 해가 될 수 있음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신앙이 어릴 때에는 하나님의 응답을 빨리 안 해주시면 막 땡깡을 부립니다. 아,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 너무하십니다. 왜 제 기도를 안 들어주십니까? 하지만 신앙이 이제 성숙해 가면서 하나님의 응답하지 않으시고 또 때로 응답을 늦추시는 것이 결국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는 것을 조금씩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아버지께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6장 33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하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하실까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이 회복되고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행동, 내 존재 자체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위하는 것. 우리 삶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다스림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나아갈 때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우리 아버지께서 다 책임져 주십니다. 어떤 의미에서 볼 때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무엇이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아버지의 나라와 의뿐 아니라 일용할 양식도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의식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또 어떤 간절한 기대 제목을 놓고 하늘의 문을 두드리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의 동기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구하든지 간에 아버지의 나라와 아버지의 의를 위해서 구해야 합니다. 가정과 직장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동기가 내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돈이나 먹을 것을 구할 수 있지만 그것을 구할 때 우리의 동기가 아버지의 의와 아버지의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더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내 마음을 가장 잘 아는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 안에 죄가 우리를 속이고 우리의 양심을 마비시킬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이렇게 연약해서 잘못 기도할 때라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마음을 보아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지함 가운데 기도할 때에도 우리의 상황을 다 가만히 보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이것이 오늘 9절에서 11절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예수님은 악한 아버지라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정말 못되고 악한 사람들도 자기 자식들은 끔찍하게 아끼고 사랑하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악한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에 자녀들을 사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이걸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학적으로 볼 때 하나님의 은혜는 두 종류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특별 은총이라고 불리는 특별 은혜, 또 하나는 일반 은총이라고 불리는 일반적인 은혜가 있습니다. 이 특별 은혜는 그리스도 안에서 받는 이 구원의 은혜를 의미합니다. 단순히 죽어서 하나님 계신 천국으로 가는 것뿐 아니라 구원받은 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은혜를 의미합니다. 이 은혜는 모든 사람들이 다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구원받은 사람들만이 누릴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은혜입니다. 반면 일반 은혜가 있습니다. 일반 은혜는 모든 인류에게 공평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 악인이나 선인에게 공평하게 햇빛과 비를 주십니다. 악한 부모라도 자녀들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도 이 사랑이라는 일반 은혜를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랑은 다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악한 자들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수 있습니다. 하물며 사랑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을 향하여 구하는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실제로 언약 백성들인 우리는 아버지께 늘 무언가를 간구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어떨 때는 운전을 하면서 기도하고, 어떨 때는 그냥 속으로 아버지 하면서 간구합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지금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것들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 중에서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당장에 그것에 응답해 주십니다. 하지만 때로 우리가 구하는 것 중에 어떤 것은 아버지께서 일부러 시간을 늦추시기도 합니다. 근데 나중에 보면 이런 늦춰짐마저도 사실 우리에게 딱 맞는 것이었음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이 간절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이 간절한 마음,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나라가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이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가득 채워주십니다. 세 번째로 기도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삶, 정말 그 가장 훌륭한 삶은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구약에서는 샬롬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끼리는 샬롬이라고 인사합니다. 샬롬은 기쁨으로 가득 찬 평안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의 삶이 바로 이 샬롬의 삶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우리가 원치 않는데 강제로 주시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스스로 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발적으로 아버지께 구할 때에 하나님은 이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 나라의 평강, 샬롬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요즘엔 애가 좀 컸다고 그러지 않는데 제 둘째 아이가 이제 그 유치원에 들어가기 전에 한 5살, 6살 이때쯤에 제가 이제 방에서 이제 뭐 설교 준비하고 책을 읽고 공부를 하고 있으면 가만히 방문을 열고 들어와서 아빠 공부 언제 끝나요? 라고 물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럼 제가 왜 그러는데? 그러면 이 녀석이 공부 끝나면 아빠 옆에서 자고 싶어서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저는 다음날 시험이 있어도 책을 덮고 아이와 함께 가서 아이 옆에 누워서 아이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그럼 아이는 저 때문에 흡족해하면서 잠이 들었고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마음이 행복했습니다. 물론 아이가 저한테 요구하지 않아도 아빠인 저는 아이를 품고 잠을 잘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스스로 지가 좋아서 아빠 옆에서 자고 싶어 할 때 아이는 아빠 품에서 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고 아빠도 자기 품 안에서 행복해하는 아이를 보면서 말할 수 없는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아버지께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정말로 사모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기꺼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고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인해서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질 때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것이 바로 12절에 나오는 황금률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이라. 율법이요 선지자란 말은 구약 성경 전체를 의미합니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구약 율법의 핵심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보통 이 말씀을 저희가 황금률, 황금처럼 귀한 율법이라서 황금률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율법이 우리가 애쓰고 노력한다고 지켜지는 율법이 결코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따뜻하고 거대한 사랑을 온전히 경험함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아버지의 사랑이 가득 찬 상태에서야만이 이 율법을 우리가 지킬 수 있게 됩니다. 황금률은 아버지의 사랑을 온전히 경험해서 이 마음이 완전히 변화되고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아버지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찾고 두들기는 사람만이 지킬 수 있는 사랑의 율법입니다. 예수님께서 언약 백성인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이 바로 이런 삶입니다. 다른 사람을 마치 나처럼 소중하게 아끼고 사랑해 주는 삶입니다. 그것도 억지로 사랑해야지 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너무 좋아서 내가 하고 싶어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삶입니다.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 아버지이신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또 이 아버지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이 될 때 우리는 비로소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는 진정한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더욱 알기를 간절히 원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항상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려야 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이 갈망, 이 목마름, 이 열망이 있어야만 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제 맘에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간절히 간구하기 원합니다. 제 안에 그 간절함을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제가 원합니다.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